최소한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 부수입은 필요했어요. 그리고 시간도 필요했어요. 왜냐면 첫째, 둘째를 돌볼 만한 여력이 몸조리할 아내에게 있지 않기 때문이죠. 지금은 부수입으로만 월 천팔백만 원 이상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시간을 저희 가족들과 보내고 있어요. 제 첫 번째 작업이었던 개봉동 편한커피는 원래 오래된 꽃집이었어요. 워낙 거기가 작아요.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무인으로 제가 운영했을 때 네 시간 거의 안 들이고도 월 칠백오십만 원이 찍히더라고요. 고강동 편한커피는 전기와 수도가 모두 끊겼던 공실이었어요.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고요. 매달 팔백만 원 이상 매출이 나와요. 프랜차이즈가 아니라서 재료값, 임대료, 수도 광열비만 제외하면 다 제 수익인 거죠. 이렇게 혼자서 열세 개를 오픈시켰는데 그 중에 네 개는 저희 가족들이에요. 커피를 전혀 모르시는 오십 대 이모, 삼촌이죠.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세팅해드렸어요. 참 즐겁게 운영하고 계세요. 주변에서도 많이 부러워하시고요. 제가 오픈한 열세 곳이 모두 적자가 없어요. 월 사백만 원 이상 꼬박꼬박 들어오거든요. 열세 군데 모두 실패 없이 무인 카페를 만들고 운영했던 제 작은 경험이 누군가 알아보는 분들에겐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요. 애초에 잘못된 장소에 무인 카페를 차리면 운영을 잘 해도 수익이 안 나요. 근데 설마 여기 되겠어? 정말 잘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열세 번 연속으로 무인 카페에 수익을 냈다고 칭찬해 주시지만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세 아이의 아빠로서 실패하지 않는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리고 열세 번의 무인 카페 오픈과 운영을 통해서 이제는 망하지 않고 안정적인 수익 내는 법을 찾았다고 생각해요. 무인 카페 차리기 전이라면 이것만은 알고 하셔라 라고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인 카페는 총 열세 곳 중에 아홉 곳이에요. 직원이 없죠. 무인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세팅만 잘 해놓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방문해서 짧게 일하면 충분합니다. 숨김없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인카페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요, 전략 없이 하다가 어려워지거나 폐업한 곳들은 사실 많습니다. 저는 열세 군데 오픈하면서 실패한 곳이 없었습니다. 운에 나의 모든 운명을 맡기는 게 아닙니다. 어려움에 처하지 않고 매달 돈이 들어오는 방식이 존재합니다. 정말 시간이 부족한데 일하지 않는 시간에도 벌리는 수익이 필요하시다면 제 이야기를 듣고 제대로 배우세요. 제가 경험한 모든 걸 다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필드에서의 열세 번의 창업에 대한 경험을 담았습니다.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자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적인 접근이라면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